조속한 파면 결정을 촉구하며 상경한 전국 농민회 총연맹이 작년 연말에 이어 남태령에서 시민들과 함께 윤 대통령 파면을 외치고 있습니다. 경찰은 트랙터의 도심 진입을 막고 있는데요. 현장 연결합니다. 자, 공태현 기자, 평일 늦은 시각인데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는 것 같은데 현장 상황 전해주십시오.
네, 전국 농민회 총연맹 소속 농민들은 물론 일반 시민들도 이곳 남태령에 많이 모였습니다. 집회 참가자들은 응원봉을 들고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집회는 오늘 오후 2시쯤 시작됐는데 지금 밤 10시가 넘어가는 시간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농은 당초 트랙터 20대를 끌고 상경 시위를 하겠다고 예고했는데요. 경찰이 트랙터의 서울 도심 진입을 불허하면서 남태령 고개에서 경찰과 대치한 상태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전농이 법원에 가처분을 신청했지만 법원도 트럭 진입만 허용했습니다. 현재 트랙터는 화물 트럭에 실려있는 상태고요. 경찰은 기동대 27개 부대 1,700여 명을 배치하고 차벽을 설치해 도심 진입을 막고 있습니다.
경찰은 차 빼라! 차 빼라! 차 빼라! 내란을 끝내자! 파면이 답이다!
트랙터들이 아예 못 들어온 건 정말 유감입니다, 저는. 그래서 저도 끝까지 싸우겠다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윤석열은 계엄령을 했는데도 저렇게 따뜻한 방에서 조금 음식 먹고 저러고 앉았는데 너무 성질이 나서 나왔습니다.
남태령 집회 현장 근처에선 극우 유튜버 등이 전농의 상경 시위를 막겠다며 모여들기도 했습니다. 집회 참가자들과의 충돌도 우려됐지만 경찰이 양측을 분리하면서 큰 물리적 충돌은 없었습니다. 다만 전농 측 집회 참석자가 경찰을 바닥에 넘어뜨리고 밀쳐 경찰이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검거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12월에도 전농은 윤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며 트랙터를 몰고 상경해 남태령에서 경찰과 밤샘 대치하며 시민들과 집회를 벌였고 당시 일부 트랙터는 서울 한남동 관저까지 행진하기도 했습니다. 전농 측은 트랙터 행진 시위가 허용될 때까지 남태령에서 밤샘 집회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서울 남태령 고개 집회 현장에서 MBC 뉴스 공태현입니다.
헌법의 이름으로 탄핵하기가 이토록 오래 걸릴 일인가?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늦어지자 한국의 내로라 하는 작가들이 윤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헌재는 언제까지 저울에 눈금을 셀 것인가? 이 버팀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법의 최저선을 지켜달라. 이젠 우리와 우리 아이들에게 대한민국을 돌려달라. 우리는 살아있는 블랙박스다. 한 작가의 말처럼 평안하다라는 감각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까마득하고 보름째 단신 농성 중이던 시인은 병원에 실려갔는데 어떤 호소가 더 필요한 걸까요? 문다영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며 음식을 끊었던 송경동 시인.
우리 국민 모두가 피를 말리고 있습니다. 헌재는 왜 판결을 미루고 있습니까?
단식 보름째, 결국 구급차에 실려갔습니다. 문학인들은 그러나 진실을 파헤치는 글싸움이 시작됐다고 경고했습니다.
윤석열의 파면과 그들의 파국을 지켜보기 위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얼음칼이 되어 여기 서 있습니다.
문단의 거장들도 굵고 짧은 한 줄 성명으로 시민들 옆에 섰습니다. 노벨문학상 시상식 이후 두문불출하던 한강 작가. 훼손되지 말아야 할 생명, 자유, 평화의 가치를 믿는다. 파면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이라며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촉구했고, 시집 날개 환상통으로 세계적 주목을 받은 김혜순 시인은 우리가 전 세계인에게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게 해다오 제발이라 호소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요구사항을 한 줄로 전하자는 동료 시인의 제안에 문인 414명이 응답했습니다.
다른 시민들과 마찬가지로 이 상황에 굉장히 불안감과 갑갑함을, 답답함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셨던 것 같아요.
윤석열, 성 나가라. 열받는다며 삼행시를 쓴 젊은 시인 김보나. 민주주의 세상에서 살고 싶다고 소망한 소설가 은희경. 침몰하는 이 나라를 세울 때 우리 이제 다 왔습니다라며 희망을 말한 시인 이병률. 세대와 장르의 경계는 없었습니다.
저는 그 12월 3일 이후에 잠을 못 자고 있어요. 모종의 어떤 부채감 같은 게 있는 거죠. 매일같이 현장에 나가시는 분들 떠올리고.
지금 이 사회에서 이 너무 닥쳐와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지금 글을 쓰는 게 이게 중요할까? 이런 혼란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진짜 같은 소설을 쓰고 싶지 소설 같은 일이 벌어지는 나라에서 살고 싶진 않다는 작가의 말처럼 대한민국은 소설 같은 하루를 또 버텼습니다. MBC 뉴스 문다영입니다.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소설가 한강 등 국내 문학계 종사자 414명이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대통령 파면을 촉구했습니다. 피소추인 윤석열의 파면을 촉구하는 작가 한 줄 성명에 참여한 겁니다. 한강 작가는 훼손되지 말아야 할 생명, 자유, 평화의 가치를 믿는다며 파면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말 노벨문학상 수상 당시 비상계엄을 비판한 데 이어 이번엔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인 윤 대통령 파면에 대한 지지 입장을 분명히 한 겁니다.
그날 밤에 아마 모두들 그러셨을 것처럼 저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소년이 온다를 쓰기 위해서 79년 말부터 진행되었던 계엄 상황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2024년에 다시 계엄 상황이 전개되는 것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소설가 김초엽 씨도 진심 스트레스 받아서 한 줄도 못 쓰겠다. 빨리 파면 좀이라고 적었고 은희경 작가 역시 민주주의 세상에서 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임현 작가는 진짜 같은 소설을 쓰고 싶은 것이지 소설 같은 일이 벌어지는 나라에서 살고 싶은 것은 아니라고 말했고 손보미 작가는 평안하다는 감각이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까마득하다. 우리의 삶을 돌려받고 싶다며 역시 대통령 파면을 촉구했습니다. 우리가 맞서 싸우기를 그만두는 순간 비로소 학살이 시작될 것이다. 시인이라고 고운 말만 하는 줄 아는데 요즘 거친 말을 참기가 정말 힘들다 같은 격정이 잇따랐습니다. 문학평론가 신형철 씨는 소포클레스의 글을 인용해 당신을 견뎌낼 수 있는 자들 앞에서나 날뛰라며 윤 대통령을 직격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별개로 한국작가회의는 오늘 서울 광화문에서 전국문학인 2487인 명의로 헌법재판소 선고를 촉구하는 긴급 시국선언을 개최했고 이 단체 사무총장인 송경동 시인은 지난 11일부터 단식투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